친구들, 부모님이나 선생님께서 에너지를 아껴야 해요 라고 말씀하신 적 있나요?
TV 안 볼 거면 꺼야지.
불은 끄고 다녀야 해요.
그런데 에너지를 왜 아껴야 할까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전기도 에너지의 한 종류예요. 만약 전기가 부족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전기가 없으면 지하철이나 기차, 버스 같은 대중교통이 멈출 수도 있어요. 또 은행이나 병원, 관공서 같은 중요한 곳들도 제대로 운영되지 않을 수 있어요. 게다가 엘리베이터도 멈추고 전등이나 컴퓨터, 냉장고, 텔레비전 같은 가전제품들도 사용할 수 없게 돼요. 심지어 수돗물도 전기가 있어야 나올 수 있답니다. 물이 안 나오면 샤워도 못하고 설거지나 빨래도 할 수 없겠죠? 그러면 몸도 집도 지저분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에너지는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하고 아주 중요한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를 꼭 아껴서 사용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에너지를 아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지구 환경 때문이에요. 에너지를 만들 때 나오는 온실가스가 지구를 점점 뜨겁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이상해지고 사람들도 힘들어질 수 있어요. 이런 이유로 우리나라는 8월 22일을 에너지의 날로 정했어요. 불을 끄고 별을 켜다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과 실천 활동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햇빛과 물, 땅의 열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의 소중함도 함께 알리고 있답니다. 친구들, 우리도 8월 22일 불을 끄고 별을 켜다에 함께 참여해볼까요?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1시간 동안 에어컨을 끄고 창문을 활짝 열어 자연 바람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오후 9시에는 5분 동안 집안의 모든 불을 끄고 소등 행사도 함께해요. 우리 모두 힘을 모으면 여름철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요. 오늘도 에너지 절약을 위한 작은 실천으로 우리 지구의 미래를 함께 밝혀주세요.